오늘은 충청북도 야산 중턱에 있는 전원주택을 방문했습니다. 산 정상 같아요. 공기 맑고 물 좋은 곳이로군요. 철쭉꽃이 지금 흐드러지게 필라고 봉우리가 바짝 졌습니다. 한쪽에는 발파석을 쌓고 그 안에 철쭉을 끼워서 야생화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철쭉을 심고 나무를 심어놨어요. 대문 대신에 다육이가 있군요. 다육이를 놨습니다. 다른 한쪽에도 자연석을 쌓고 철쭉을 끼워서 자연석을 쌓고 야생화를 심어서 아주 미소를 짓게 했습니다. 대지는 180평, 집은 판넬조로 30평 되겠습니다. 바닥은 차 한 대 세울 수 있게 별도로 경계석을 놔서 잔디를 깔았습니다. 명자나무가 꽃이 활짝 폈습니다. 한쪽에는 매실꽃이 펴서 지금 지고 있군요. 밑에는 채송화가 지금 한참 올라오고 있어요. 맨드라미 꽃도 피었습니다. 전원주택을 아주 잘 가꾸셨어요. 아주 시골입니다. 잔디도 자풀이 하나도 없이 잘 가꾸셨습니다. 대문 옆에는 대문이 없습니다. 우체통을 세웠고요. 우체통 옆에 자연석을 놨습니다. 나무를 심고 밑에 주먹으로 띠를 두르고 자연석을 놔서 안정감이 들도록 했습니다.
또 소나무 한 3m 짜리, 폭이 한 3m, 조선 소나무입니다. 소나무를 심고 한 50년생 되겠습니다. 그 뒤에는 철쭉이 있고요. 또 주목을 심었습니다. 앞에는 자연석을 놓고 해양목으로 아늑하게 했습니다. 앞에는 다육이가 있군요. 그 옆으로도 뒤에 가이스카 향나무를 한 7, 80년생, 키가 5m, 폭이 5m 되는 걸 조양식으로 둥글둥글 심어서 아주 아름답게 했습니다. 그 밑에는 철쭉꽃이 필라고 지금 봉오리가 한참 졌어요. 봉오리가 져서 아주 보기가 탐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그 앞에는 자연석과 해양목을 놨습니다. 주목을 놓고요. 나무 배치와 자연석, 철쭉 해양목을 배치를 잘 하셨습니다. 야산 정상입니다. 충청북도. 봄기운이 완전히 돌아서 이제 새싹들이 돋아나고 있어요. 새 생명이 지금 탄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자연석을 놓고 가이스카 향나무 한 50년생을, 이건 누워 있습니다. 누워서 조양식으로 둥글둥글하게 해서 키가 한 3m 50 되는데 누워 있어요. 그래서 키가 3m 50, 폭이 한 3m 되겠습니다. 아주 잘생긴 조양입니다. 가이스카 향나무예요. 가이스카는 향나무 중에서 일본 사람이 이름을 지었기 때문에 가이스카로 했다고 합니다. 이건 주목입니다. 주목은 또 암 치료제들도 쓰고 있습니다. 택솔이라고. 여기는 작약이 또 났어요. 작약이 아주 싹이 돋아나서 새 생명의 기운을 받고 있군요.
앞에 화단도 자연석으로 쌌습니다. 자연석으로 한 40cm를 싸서 그 안에 화단을 만들어서 꽃나무를 심었습니다. 장미도 심고 수선화도 심고 파도 심고 여러 가지 심었습니다. 라이락도 아주 눈웃음을 치고 있어요. 국화도 심으셨습니다. 현관으로 들어가는 길에는 다육이를 아주 잘생겼어요. 손님을 맞이하고 있군요. 한쪽 옆에도 베란다에 화분을 놓고 손님을 맞게 했고요. 또 야생화 꽃이 활짝 폈습니다. 또 산나물도 뜯어다가 말리고 계시네요. 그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저 아래 경치를 한번 다시 볼까요? 면단위 소재지가 아주 확연하게 드러나고 발밑에 있는 것 같군요. 오늘은 사람들이 발밑에 있는 것 같아요. 구름에 뜬 상황입니다. 공기 좋고 물 맑은 곳에서 오늘 좋은 감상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